안녕하십니까. 애독자님의 주식자산 가치를 어, 하한가에서 상한가로 바꾸기 위해 기업의 투자 가치를 열심히 연구하는 정하상기업가치연구소의 정태범입니다. 이번 시간은 대박 투자의 길 칠십삼 회차입니다. 어, 제가 전에 한번 방송했던 건데요. 어, 글로벌 제약사들이 러브콜을 보내는 바이오 플랫폼 일 등 기업 레고켐바이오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었죠. 근데 얘가 지금 매수 적기가 아닐까 해갖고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어, 지난주에 제가 칠십이 회차로 방송했던 슈퍼 상승 사-, 어, 슈퍼 상승 사이클에 진입한 알루미늄 수혜주 조일 알루미늄을 발송, 방송으로 소개해 드렸었죠. 그때는 방송 이 일차부터 어, 크게 올라가지고, 어, 이천칠백구십 원에 방송을 했는데 그게 삼천오백삼십오 원까지 올라서 약 이십육 점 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였죠. 그리고 제가 많이 올랐을 때 이렇게 단기간에 많이 올리면은 수익을 실현하는 것도 방법이라 해갖고, 어, 수익을 실현하도록, 어, 댓글로 이렇게 안내도 드린 적이 있었죠. 그러면은, 어, 이번 시간에 준비한 레고켐바이오 왜 지금이 매수 적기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큰 일 번, 어, 주식회사 레고켐바이오에 다시 주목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첫째, 어, 유명한 브이씨, 여기서 브이씨는 벤처 capitalist라 해갖고, 어, 그 벤처 기업의 투자 전문으로 하는, 음, 그런 벤처 capitalist 기업들을 말합니다. 그러나 유명한 브이씨보다 저렴하게 매수할 기회가 왔다. 그래서, 어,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어, 글로벌 제약사의 러브콜을 받는 바이오 플랫폼 일 등 기업, 음, 주식회사 레고켐바이오에 대해서 제가 대박 투자의 길 육십오 회차, 진-, 지난 칠월 십일일이니까 딱 두 달 됐네요. 두 달 전에 소개를 드렸었죠. 그런데 그 당시 다-, 이 주가가 육만 사천 원이었어요. 그러면서 제가 소개할 때 매수 구간은 오만 삼천 원에서 오만 구천 원 사이에 사는 게 좋겠다 이렇게 했는데 오만 삼천 원 밑에까지 빠졌어요. 그래서, 어, 브이씨가 그 벤처 캐피탈 회사들이 유상증자하면서 인수한 가격이 칠월 칠일 날 인수를 했는데 오만 삼천백 원에 인수를 했어요. 근데 그때 당시 적정 주가를 오만 구천 원으로 보고 십 퍼센트를 할인해 갖고 오만 삼천백 원으로, 어, 그 기준가를 잡아갖고 천육백 원어치나 인수를 했어요. 그러면서 삼백일만여 주를 샀거든요. 그러니까, 어, 벤처 캐피탈들도 오만 삼천백 원을 샀는데 얘가 지금 현재 주가가 구월 십일 금요일 오만 이천사백 원 종가를 쳤으니까 벤처 캐피탈보다 더 낮게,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매수의 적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얘는 연내에 추가 기술 이전 그 모멘텀을 감안할 경우에 저, 저평가되어 있다고 현대차 증권의 엄민영 연구원이 팔월 이십일자에 이렇게 발표를 한 적도 있거든요. 어, 그 사례를 들면 익수다와 시스톤이 연내 임상 일상 진입을 하고요. 또 표순제약의 엘씨비 십사 임상 일상 중간 결과도 발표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 내년 일 분기에 픽시스 임상 일상 신청 예정이고, 그의 에이디씨 후보물질 연내 추가 기술 이전이 아, 두세 건 정도 예정돼 있고, 그래서 얘는 그 주가를 이렇게 확 올릴 수 있는 좋은 재료들이 에, 지금부터 많이 남아 있는 것 같아 가지고 요게 또 좀 기대를 걸어봅니다. 그리고 이 레고켐이 과거에는 전임상 단계, 임상 들어가기 전임상 단계에서 어, 기술 이전을 많이 했는데, 앞으로는 임상 일상 이후로 이전을 해갖고 어, 그 기술 이전료를 더 많이, 더 어, 가치를 높여갖고 팔겠다 이렇게 방침을 바꿨더라고요. 어, 그래 이런 점도 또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것도 아주 중요하죠. 바이오 플랫폼 대표주다. 이런 그 이 레고켐 바이오의 그 기본 입지가 흔들리지 않았고, 특히 혁신기업 베스트 삼십 중에 에, 바이오 부문에서 떠오르는 별, 라이징 스타다 이렇게 에, 칭찬, 칭찬할 정도의 기업이었죠. 한국경제의 그 칠월달 무렵에 몇 번 기사가 나왔습니다. 근데 왜를, 얘 왜 레고켐바이오를 어, 바이오 부문에 에, 떠오르는 별, 라이징 스타다라고 이렇게 칭찬을 했냐면, 첫째는 이 세대 에이디씨 기술을 임상 수준, 수준까지 끌어올린 세계의 두세 곳, 두세 개 기업 중에 한 곳이다. 아, 이렇게 기술력을 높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 어, 이 에이디씨 기술, 어, 이 세대 에이디씨 기술을 갖춘 기업은 미국의 시애틀 제네틱스, 영국의 압타마 사이언스, 그 다음에 한국의 레고켐바이오사이언스 이렇게 꼽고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 에이디씨 기술은 뭐냐면은 어, antibody drug conjugate예요. 항체 약물 접합체란 이런 기술인데, 요건 뜻은 뭐냐면은 항체와 약물을 결합해 갖고 특정 세포만 음, 공격하는 그런 기술 말합니다. 그래갖고 요거는 이상적인 항암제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뭐 항암제 주사를 맞으면은 머리털도 빠지고 뭐 이 그 암세포뿐만 아니라 어 멀쩡한 생세포까지 공격해서 후유증이 심하다 이런 얘기가 많았었죠. 그런데 얘는 그, 어, 암세포만 표적으로 어, 그것만 공격을 해갖고 암세포만 죽이는 이런 걸 말합니다. 그래서 장점은 에이디씨에 어떤 약물을 붙일, 약물도 붙일 수 있어갖고 바이오 업계의 플랫폼이라 이렇게 얘기하고요. 또 이 플랫폼이라서 수익화 가능성이 아주 무궁무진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천십삼 년 이후에 예, 그 레고켐바이오가 코스닥에 상장했거든요. 그 이후에 기술 수출을 아홉 건이나 해서 바이오 벤처 중에 기술 수출 실적이 제일 많은 기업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증권가는 레고켐바이오를 바이오 중에서, 바이오 기업 중에서 상승 여력이 가장 높은 기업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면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에이디씨 기술을 상용화에 성공한 미국의 시애틀 제네틱스 같은 경우에는 시총이 삼십일 조나 됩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근데 레고켐은 한, 어, 일조 이천 정도밖에 되지 않는 걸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에이디씨 시, 시장 규모가, 아, 이천십구 년에는 이십칠억 불이었는데 이천이십육 년에는, 어, 이백사십팔억 불로 약 아홉 배 정도 성장할 걸로 이렇게, 에, 에, 전도 유망하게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장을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첫째, 유명 벤처 캐피털 기업보다 더 저렴하게, 에, 레고켐 바이오를 살 수 있는 기회가 왔다. 두 번째, 어, 연내 추가 기술 이전 기회가 많아갖고 그런 소재가 그런 나올 때마다, 호재가 나올 때마다 주가가, 어, 상승할 모멘텀이 된다. 그런, 그런 걸 감안했을 때 저평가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얘기고요. 세 번째, 바이오 플랫폼의 대표적 기업이고 또 혁신기업 베스트 삼십 중에 바이오 부문에서 라이징 스타다, 떠오르는 별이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주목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큰 두 번째요. 어, 레고켐 바이오사이언스는 어떤 기업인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얘는 신약 알앤디에 주력하는 연구 중심형 제약기업입니다. 설립은 이천육 년 오월 해갖고 업력이 약 십오 년 됐고요. 코스닥 상장은 이천십삼 년 오월 돼갖고 팔 년 정도 됐네요. 그리고 이 설립자는, 어, 그 옆에 사진이 있죠. 대표이사가 김용주 박사입니다. 김용주 박사는 엘지생명과학, 지금은, 음, 엘지화학에 통합이 됐죠. 엘지생명과학의 연구소장 출신이고 유기화학 쪽의 박사입니다. 그래서 서울대와 카이스트를 졸업하고 국내 최초의 그 에프디에이 신약인은, 신약인 팩티브 개발의 주역이었습니다.
소재는 대전 유성구 둔곡동에 있고요. 임직원은 백십일 명이네요. 어, 지난번 때보다 조금 늘었네요. 그리고 연구원은 구십 명이고요. 시가총액이 일조 이천육백삼십칠억, 상장 주식은 이천사백십일만 오천팔백삼십팔 주네요. 약 이천사백십일만 주고요. 사업 내용은 에이디씨 및 합성의약품 연구개발이고요. 연구 분야는 종양세포, 그러니까 암세포죠. 암세포만 표적으로 해서, 어, 죽여 없애는 에이디씨 이, 항체 약물 결합체를 개발한다든지 합, 합성 신약을 개발하고 있, 있습니다. 그리고 핵심 기술은 컨주올이라 해갖고 기존 에이디씨 기술의 한계점을 극, 극복한 레고켐 만의 차세대 에이디씨 플랫폼 기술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톡신 플랫폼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이거는 피비 prodrug라 해갖고 암세포에서만 활성화되는 독자 기술, 이런 걸 갖고 있습니다. 주요 기술 이전 실적은 아홉 건 약 이조 원 정도 돼서 에이디씨가 여섯 건, 합성신약이 세 건 이렇게 있네요. 그럼 세 번째요. 어, 레고켐바이오의 성장성, 수익성, 재무적 안정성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성장성과 수익성입니다. 성장성은 얘가 연구개발 초기 단계라서 성장성은 낮, 음, 낮습니다. 향후 좀 비약적인 성장을 기대하고 있죠. 수익성도 역시 연구개발 초기 단계라 적자 상태를 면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향후 좀, 어, 신약 개발에 많이 성공하면은 고수익성으로 전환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그 매출 자료를 보면은, 음, 다 적자 상태입니다, 지금. 그래서 그 이건 크게 볼 게 없고요. 그 다음에 재무적 안정성을 보면 부채 비율은 삼십 퍼센트고 당좌 비율이 오백칠십 퍼센트고 유보율이, 어, 오백사십오 퍼센트 해갖고 뭐 당좌 비율은 이거 현금성 자산이 그 유동 부채의 몇 배나 되냐를 보는 건데 유동 부채의 다섯 배가 넘으니까 오 점 칠 배니까 뭐 재무적으로 불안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안정적이라고 보고요. 또 부채 비율도 낮고, 어, 그런데 이제 현찰이 현금을 많이 못, 못 만들고 있다는 게 약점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얘가 이렇게 이제 당좌 비율이 높은 거는 천육백 원 규모의 삼자 배정 전환 우선, 우선주 유상증자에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지난 칠월 칠일 약 두 달 정도 됐네요. 어, 요걸 성공했다고 공시를 했는데 이때 그 유상증자 참여자가 한국투자파트너스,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 등 대표적, 어, 벤처, 어, 자본들이죠. 벤처 캐피탈 기업들이죠. 근데 얘네들 참여 조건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만 구천 원에 십 퍼센트 할인한 주당 오만 삼천백 원에 신주 삼백일만, 아, 삼천백팔십 주를 이렇게 발행을 했던 걸로, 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얘는 요 벤처 캐피탈들도, 어, 투자에 나섰다. 그러니까 기술력을 어느 정도 인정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비록 적자를 보고 있지만은 조만간 좋아질 것 같은 그런 기업이다. 이렇게 판단을 내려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입니다. 그 다음 네 번째요. 레고켐바이오의 주가 수준하고 투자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시장의 평가 수준을 보면 성장 기대감으로 고평가돼 있다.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레고켐 그 대전 지역의 바이오 벤처기업이 약 이백오십 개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코스닥에 상장한 기업은 열다섯 개 정도 된답니다. 그러니까, 어, 이백오십 분의 십오니까 오십 분의 삼이네요. 한 육 퍼센트 정도네요. 그런데 이제 대부분이 그 엘지생명과학, 그러니까 지금 엘지화학이죠. 엘지화학의 생명 그 저기 제약 파트가 이제 엘지생명과학이었는데 엘지생명과학 연구소 출신들이 많이 나와서 바이오 벤처를 창업했다라더라고요. 그런데 그, 어, 대전에 있는 대전 지역 바이오 벤처 기업 중 코스닥 상장 기업 열다섯 개 중에 대표적인 세 개의 기업을 한번 평가, 어, 비교를 해보니까요. 레고켐은, 어, 국내 최다 신약 개발 기술 이전 실적을 갖고 있다. 아홉 건 정도 기술 이전했다 그랬죠. 근데 주가가 구월 십일 종가가 오만 이천사백 원이고요. 주가 수익비 피이알이 마이너스 삼십사 배예요. 얘가 적자니까. 그리고 주당 순자산 비율 비피에스라 해죠. 요게 십오 배예요. 그러니까, 어, 그렇고, 그 다음에 알테오젠은, 어, 정맥 주사용 항체나 단백질을 피하 주사용 약, 어, 정맥 주사용 항체나 단백질 약품을 피하 주사용으로 바, 바꿔주는 그 효소 생산 기술을 개발한 기업인데요. 어, 얘는 주가가 칠만 구천팔백 원. 레고켐보다 훨씬 비싸죠. 그리고 주가 수익비가 마이너스 이백구십팔 배. 얘는 더 심하게 더 뭐지? 고평가돼 있네요. 그리고 주당 순자산 비율 비피에스는 이십 배네요. 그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크리스탈 지노믹스라 갖고 췌장암 치료용 표적 항암제 임상 이상에 들어가 있는 기업이거든요. 얘도 그, 어, 주가는 팔천백육십 원이고, 어, 피이알은 팔백팔십사 배. 얘도 엄청나게 뻥튀기 돼 있죠. 그리고 순자, 주당 순자산 비율은 이 점 육 배. 어, 그래 요렇게 세 개 기업을 봤을 때, 어, 레고켐이 알테오젠보다는 약간 저평가돼 있고, 크리스탈, 아, 크리스탈보다는 고평가돼 있고 이러네요. 그러니까 알테오젠이 가장 고평가돼 있고 그 다음에 레고켐이고 크리스탈 지노믹스가 제일 저평가돼 있는 상태라고 보면 맞습니다. 그리고 최근 주가 수준을 보면은 삼 개월 내 최고가가 육만 오천오백 원이었고요. 지난 칠월 십이일이네요. 제가 아, 방송하고 나서 이 주식을 산 분은 아마 아, 재미를 못 봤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저가는 사만 팔천팔백 원이고요. 유월 십칠일 날 이렇게 빠졌고요. 어, 그러니까 이건 방송 전이니까 그건 뭐 큰 의미가 없고, 어, 그러고 나서 현재는 오만 이천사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최고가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정도가 빠져 있고 최저가 대비 칠 퍼센트가 올라 있으니까 아, 지금은 아마 살 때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투자 여건은 요새 거시적으로는 미국과 중국 경기 둔화 우려가 있었고 둔화 우려도 있고 델타 바이러스 확산도 있고 그래갖고 외국인들이 잘, 어, 투-, 많이 파는 그런 상황이죠. 그리고 주가가 좀 상당히 불안하고 변동성이 더 심해졌죠. 그리고 또 구-, 미시적으로 구월에 그 장세를 판단한 전문가들의 의견이 에, 코스피 상하단은 삼천에서 삼천오십, 그러니까 삼천 근처에 가면 살 때, 상단은 삼천이백오십에서 삼천삼백, 그러면 삼천이백오십이 넘어가면 팔아야 할 때 이렇게 나오죠. 그 요거를 좀 보면서, 어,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에, 변동성이 심하고 또 이런 장세에서는 현금 비중을 높이고 한 삼십 퍼센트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로 높이는 게 낫고요. 그리고 얘 레고켐바이오는 신약 개발 호재가 있는 주고 이런 재료에 의해서 움직이는 주거든요. 그래서 얘는, 음, 너무 많이 갖고 있지 말고 단기 수익 위주로, 음, 단기 수익도 많이 이렇게, 에, 실현하면서 갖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매수 전략은 현 시점이 이 브이씨보다 싸게 매입할 수 있으니까 매수 매입 구간이라고 보거든요. 근데 얘가 또 단기 바닥이 사만 구천 원이니까 사만 구천 원에서 오만 삼천 원 그 사이에서, 어, 한 두 번 정도 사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뭐, 어, 지금쯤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한꺼번에 다 사지 말고 두 번이나 세 번에 나누어서 사시고요. 그리고 얘는 신규 투자하라기보다는 기존에 제가 칠월 달에 소개했을 때 이걸 사갖고, 어, 적자가 나는 바람에 속이 많이 쓰리신 그 독자님들을 위해서 매수 기회를, 어, 다시 한번 포착해서 말씀드린 거니까, 아, 그런 분이 지금 더 사서 보유 단가를 이렇게 평균 단가를 낮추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소개를 드린 겁니다. 그리고 매도 전략은 너무 높게 잡지 말고 일 차는 한 오만 구천 원 정도 가면은 사십 퍼센트 정도 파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 차는 한 육만 오천 원 정도 가면 또 사십 퍼센트 팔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좀 중장기로 가져가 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맺은 말로 투자의 금언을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끝내고자 합니다. 첫째, 뭐라 했죠? 빚투 금물. 빚내서 투자하면 절대로 안 된다. 왜냐? 기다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주식 투자는 기다림의 예술인데 어, 기다리지 못하고 조바심이 나면은 절대로 먹을 수가 없는 장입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뭐라 했죠? 어, 주식 자금의 삼십 내지 사십 퍼센트는 현금으로 가져가라. 근데 지금은 장세가 불안하니까 절반 정도는 현금으로 가지고 가라. 아, 그러니까 그 위탁계좌에서 예수금 형태로 가지고 있으면 되겠죠. 그러면은 뭐가 좋으냐? 첫째, 어, 장이 나빠져도 어, 불안하지가 않아요. 현금이 있기 때문에. 그다음 둘째, 기존에 주식에 투자했던 오십 퍼센트가 어, 손해를 많이 깨져서 깨지더라도 다시 기사회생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되고, 또 셋째, 내가 사-, 꼭 사고 싶은 좋은 주식이 나왔을 때 언제든지 살 수가 있고, 이 세 가지 장점이 있죠. 그 다음 세 번째가 뭐가 중요하다 그랬죠? 어, 공부하는 투자가, 공부하는 투자자가 아, 승리한다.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내는 사람은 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래요. 그러면 구십육 퍼센트는 손해를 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백 명 중에 네 명 정도만 수-, 어, 수익을 보고 구십육 명은 손해를 본다 소리인데, 왜 손해를 보냐 하면은 공부하지 않고 투자하기 때문입니다. 아, 공부하는 자만이 에, 투자의 성-, 세계에서 성공할 수가 있다랍니다. 그리고 아는 만큼, 음, 보이고 보이는 만큼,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주식의 세계라고 생각합니다. 그 공부하는데 동반자가 저희 정하상 기업가치연구소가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제가 주식, 어, 유튜브에 성공 소개를 못하는 그 소개한 기업 중에 최신 뉴스는 저희 블로그를 에서 올리니까 저희 블로그 정하상 기업가치연구소를 네이버에서 검색해서 들어오면 언제든지 볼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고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아, 주말, 휴일, 일요일 늦은 시간까지 끝까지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